지난 시간에 입냄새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구취의 원인은 구강이 청결하지 못해서, 그리고 구강건조증, 그리고 설태, 이런 구강질환이 있어서 입냄새 나는 거, 마지막으로 여러 가지 입과 관련된 속병 때문이다 말씀드렸어요. 입냄새로 의심해 볼 수 있는 속병은 위장질환, 어, 음식물 썩은 냄새 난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코, 목, 폐에 염증이 있다 그럼 숨 내쉴 때마다 이상한 콧물 냄새 난다 말씀드렸고요. 당뇨 있다 그러면 아세톤 향 냄새, 그 다음에 간질환이 있다 그러면 약간 달걀 썩은 것 같은 암모니아 냄새가 난다 의심해 보실 필요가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특히 이 속병으로 인한 입냄새의 경우에는 그 질환을 좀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것이 어, 가장 효과적인 구취 제거법이다라는 말씀드렸습니다. 사실 너무 대표적인 것만 제가 말씀드려서 그렇지 구취의 원인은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정말 원인은 다양하고 그리고 또 복합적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입냄새를 제대로 다 잡는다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하지만 가장 효과적으로 구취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해요. 돈 안 듭니다. 딱 한 가지만 있으면 돼요. 뭘까요? 바로 물입니다. 입냄새를 없애는 물 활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양치하실 때 따뜻한 물을 쓰십시오. 우리 국내 연구진이 칫솔질을 한 후에 이 양칫물의 온도가 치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연구한 자료가 있었어요. 치주질환이 없는 서른 명을 대상으로 해서 이 양칫물의 온도를 이십 도 찬물, 삼십오 도 미지근한 물, 그리고 오십 도의 따뜻한 물로 헹구는 실험을 한 건데요. 입안에 끼는 찌꺼기인 치태하고 구취가 가장 개선된 양칫물의 온도가 몇 도인지 아세요? 바로 오십 도의 따뜻한 물이었습니다. 이 치약에 남아있는 세정제 성분이 찬물보다는 좀 따뜻한 물에서 잘 녹았기 때문에 치태도 잘 씻겨나가고 결과적으로 입냄새도 개선이 된 거죠. 그렇다고 오십 도보다 더 뜨거운 물은 어때요? 잇몸을 자극하고 점막을 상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체온보다 약간 더 높은 정도의 온도의 물, 그러니까 입안에 이걸 딱 머금었을 때 아, 따뜻해 한 느낌이 정도면 적당합니다. 그리고 최소 열 번 이상 입안을 헹궈내셔야 됩니다. 한 두세 번만 헹구고 아우 끝 하시면 안 돼요. 치약에 들어있는 이 계면활성제를 깨끗이 씻어내기 위해서인데요. 입안에 이 치약에 들어있는 계면활성제가 남아있는 것도 구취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양치질을 막 끝냈을 때 와 시원하다 좀 화한 느낌이 남아있다. 그럼 여러분 그거 아직 덜 헹궈진 겁니다. 이 치약의 맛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적어도 열 번 이상 충분히 물로 헹궈 주시는 게 좋습니다. 참고로 치약할 때 너무 막 팍팍 쓰시는 것도 입냄새를 더 심하게 할 뿐만 아니라 구내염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히 하셔야 돼요. 제가 이 구내염 영상에서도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 치약에는 자세히 보시면 연마제, 그리고 계면 활성제, 뭐 살균제, 탈취제, 불소, 보존제 이런 많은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화학 계면 활성제죠. 에스엘에스, sodium lauryl sulfate라는 치약의 성분들이 있는지 여러분들 확인해 보세요. 에스엘에스 이 성분들은 치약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성분들을 서로 잘 섞이게 하고 거품을 잘 생기게 해서 세정력을 쫙 높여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 구강 내 미생물 환경을 깨뜨려서 구내염을 유발한다는 의견이 많이 대두되고 있어요. 아마 다들 한 번쯤은 경험하셨을 겁니다. 이를 딱 닦고 나서 귤 같은 이런 단 과일을 먹게 되면 세상에서 가장 쓴맛이 나잖아요. 그게 바로 이 치약에 들어있는 에스엘에스 성분이 우리 혀를 민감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입안에 남아있는 이 에스엘에스, sodium lauryl sulfate 성분이 단맛을 느끼는 수용체를 굉장히 둔감하게 만들어서 어머, 귤을 먹었는데 단맛은 안 느껴지고 오히려 쓴맛 수용체를 방해하는 인지질을 제거하기 때문에 쓴맛을 확실히 증폭시키는 겁니다. 조금 후에 침이 나와서 입안에 에스엘에스 성분을 다 닦아내면 그때야 비로소 다시 정상 미각을 찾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치약 쓰실 때는 많이 쓰지 마시고 콩알만큼 조금만 싸, 싸서 쓰시고 진짜 콩알 칫솔질 구석구석 잘 하시는 게 구강 건강에는 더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입 안에 점막이 약한 분들, 그리고 또 입이 수시로 자주 마르는 분들, 구내염 막 나는 분들은 에스엘에스, sodium lauryl sulfate 성분이 있는지 없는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고 치약 고르시는 게 중요하겠어요. 인터넷 검색으로 에스엘에스 무첨가 치약, 뭐 sulfate류 무첨가 치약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는 물 가글입니다. 뭐 입냄새 나는 것 같아 싶으실 때는 따뜻한 물을 머금고 수시로 가글해 주시면 좋아요. 특히 아침에 막 일어나서 입냄새가 심할 때 따뜻한 물 가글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입안을 깨끗하게 하는 가장 큰 역할을 담당하는 게 바로 침이잖아요. 잠자는 동안엔 침 분비가 떨어지기 때문에 입안에서 악취를 유발하는 세균이 막 증식하기가 쉬운 환경이 될 수밖에 없어요. 게다가 고여있던 침의 산도가 어때요? 증가하게 되겠죠. 입안의 음식물 찌꺼기라든지 잇몸 단백질인 아미노산을 부식하기 때문에 냄새가 굉장히 심한 황화합물이 발생하게 됩니다. 구강건조증이 내가 있다 그러면 모닝 입냄새, 어우, 굉장히 심해져요. 이럴 때 따뜻한 물을 딱 이렇게 머금고 구석구석 가글 해주시고 고개를 얼 젖혀서 목과 혀뿌리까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 거 가글 해주시면 입안도 개운해지고 또 침 분비하는 데 도움이 받을 수 있습니다. 가글 후에는 어, 물 드시면 안 돼요. 뱉어주시고 입 안이 개운해질 때까지 반복, 반복해 주시는 거 추천해 드립니다. 입냄새 때문에 구강청결제, 일명 가글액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경우에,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 이 구강청결제가 입냄새를 심하게 만드는 원인이 될 수도 있다는 그런 기사가 있어요. 알코올의 일종이죠. 에탄올이 든 구강청결제를 너무 오랫동안 사용하게 되면 오히려 입안에 있는 수분을 증발시켜서 입안이 더 건조하게 된다는 그런 의견인데요. 입안이 건조하게 되면 입냄새가 심해질 뿐만 아니라 구강점막이 약해지고 충치, 잇몸 질환의 발생 위험도도 증가할 수 있잖아요. 또 어떤 분들은 양치하고 나서 마무리로 가글액을 쓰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일부 구강 청결제에 함유된 씨피씨 성분은 치약에 들어있는 계면활성제하고 이게 딱 결합하잖아요. 그럼 치아 변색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양치 후에는 따뜻한 물로 충분히 입안을 헹궈 주시는 게 어, 입안을 가장 깔끔하게 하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세 번째, 입냄새를 없애는 최고의 구강 청결제, 침 분비를 위한 마중물로 물을 드시는 겁니다. 입이 건조하고 입냄새가 심하신 분들은 사탕하고 껌 항상 갖고 계시잖아요. 입이 텁텁하고 마를 때 바로 효과를 보기 좋은데요. 하지만 내 몸 안에 있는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 사탕, 껌 다 동원해도 침 안 나옵니다. 게다가 대부분 챙기시는 사탕이나 껌에 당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또 다른 입냄새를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껌이나 사탕을 입에 넣으면 당장은 침이 돌고 입냄새가 줄어드는 것 같지만 시간이 좀만 지나잖아요. 그럼 다시 입안은 텁텁해지고 입냄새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뿐만 아니죠. 이 수분 섭취가 부족해서 입안이 건조해지잖아요. 그러면 침샘에 결석이 생기는 타석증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이 타석증의 위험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침은 물뿐만 아니라 나트륨, 칼슘, 단백질 같은 다양한 성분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입안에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 다른 성분들의 농도가 어때요? 높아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결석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어머, 침샘에도 결석이 생겼어? 맞습니다. 침샘에 결석이 생기게 되면 어때요? 침 분비가 원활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음식 먹을 때 침샘이 있는 귀 앞이라든지 턱 밑이 붓고 심한 통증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물 마시는 게 너무 어렵다. 아, 그래도 저는 물 마시는 게 너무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은 입에 물을 한 모금만 머금으세요. 응? 응? 이렇게 머금고 입안 구석구석을 적셔주면서 조금씩 조금씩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물 충분히 드시면서 제가 소개해드렸던 침샘 자극하는 경혈 검색하시면 되잖아요. 입마름h로 꾹꾹 눌러보시면서 어우, 메말랐던 입에 침이 스르륵 하고 차오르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꼭 따라 해보시는 거예요. 오늘은 제가 이 물로 입냄새 제거하는 방법 소개해드렸습니다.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양치할 때 따뜻한 물, 한 오십 도의 따뜻한 물로 열 번 이상 헹궈서 치약 성분 완전히 깨끗하게 닦아내시고, 두 번째, 모닝 입냄새가 너무 심할 때 따뜻한 물로 가글 해주시면 입냄새도 없애고 침 분비에도 도움이 된다 말씀드렸고요. 세 번째, 입냄새를 없애는 침 분비를 원활하기 위해서 수시로 물을 드시고 물 충분히 드시면서 침샘을 자극하는 경혈 알려드린 거 꾹꾹 눌러주시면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말씀드렸습니다. 이 물로 입냄새 때려잡기, 입 건조하신 분들에겐 더 좋은 방법이에요. 지금 바로 물 뜨러 고고!